저는 경희대학교 인문학연구원 에이치케이 플러스 통합의료인문학 연구단, 너무 길죠? 예, 에이치케이 연구교수 <laughs> 이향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연구단이 만들어낸 첫 총서, 어, 첫 작품입니다. 코로나십구 데카메론, 아, 코로나십구가 묻고 의료인문학이 답하다. 오늘은 이 책에 대한 독자들에 대한 애프터 서비스로 제가 썼던 일 부의 삼 장 감염병 발발의 이중경로 모빌리티와 감금공간이라는 글에 대해서 간략하게 최대한 노력을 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감염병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모빌리티에 의해서 전파됩니다. 사람들이 이동을 하면서 막 전파를 하잖아요. 그런데 왜 이동, 이동성이라고 하는 좋은 우리말을 두고 굳이 영어 모빌리티를 쓰냐? 왜냐하면 어, 영국의 존 어리라고 하는 사회학자가 있어요. 이 사람이, 야, 이분이 현대사회는 모빌리티 패러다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모빌리티는 이동, 단순히 이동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동을 하면서 파생되는 모든 결과들까지를 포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모빌리, 이동이라고 하기보다는 어, 모빌리티라는 단어를 오늘 이제 계속 쓰게 될 겁니다. 팬데믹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모빌리티의 초국가적인 가장 극단적인 예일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그 전염병 방역 대책 중에 하나가 휴대폰의 위치 추적을 하죠. 이 휴대폰의 위치 추적을 한다는 건 모빌리티를 추정하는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효율적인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감염병에 대한 대책은 사회적 거리두기, 자가격리, 봉쇄, 그리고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입국 금지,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죠. 모빌리티를 통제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격리, 봉쇄, 이런 대응책이 이십일 세기에 딱 어디선가 떨어진 것은 아니죠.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미셸 푸코라는 프랑스의 사회학자이자 철학자인 분이 감시와 처벌이라는 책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십칠 세기에 발병했던, 뭐 그 이전에도 전염병들은 항상 있어왔지만 십칠 세기에 발병했던 페스트, 나병에 대한 대응책은 바로 요 봉쇄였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실 백신이 없는 상태에서 봉쇄는 어쩌면 유일한 감염병 대책일 수 있습니다. 그렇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모빌리티, 이 전파, 전파에만 우리가 집중을 하다 보면 놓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냐면 감염병 전파의 기폭제가 되는, 여기서 이 코로나 핫스팟이라고 부를 수 있는 감염병 전파의 기폭제가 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지금 전 세계에서 목도하고 있습니다. 요양원, 그리고 뭐, 뭐 호화롭긴 하지만 뭐 유람선, 그리고 병원, 그리고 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비제도권 종교 예배당, 콜센터, 내지는 뭐 물류 창고, 그리고 뭐 다단계나 내지는 방문, 음, 그 방문 판매 업소, 그리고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서도 이주민 노동자 기숙사, 이런 곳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모빌리티가 통제되는 곳입니다. 전염병이 엄청나게 크게 증폭을 하는 곳은 이 모빌리티가 멈춰지는 어느 한 지점, 바로 이 감금 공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볼 곳은 바로 이곳이에요. 이거 건물이 좀 익숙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그 큰 감염병을 일으켰었던 그 비제도권 종교 예배당, 그리고 청, 청도에 있는 D병원, 제가 그 호칭의 명칭을 좀 상, 생략을 하겠습니다. 청도에 있는 D병원, 그리고 여기는 서울 구로구에 있는 어, 콜센터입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의 케이스가 되는 비제도권 교회, 대구에 있는 비제도권 교회를 봅니다. 이 교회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층에서 이 교회에서 모든 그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들은 어떻게 보면 이 오른쪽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굉장히 집단 생활을 해요. 이 공간 안에서 집단 생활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종교적 공동체의 생활을 같이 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어, 대구의 어떤 한 아파트에는 전체 주민의 육십 퍼센트가 넘는 주민들이 이 그 신도들이에요. 그리고 그 신도들의 반 이상이 감염병을 음, 감염병이 옮아서 아파트 전체가 코호트 격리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비제도권 공, 비제도권 종교 공간이 왜 감금 공간이 되느냐? 누가 뭐 어떻게 너네 나오지 마 그래서 감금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 감금 공간으로 넣은 이유는 스스로 그들이 감금 공간을 갑니다. 스스로 격리를 했어요. 사회로부터. 왜냐하면 이들은 자기들이 이 종교의 신도임을 떳떳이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심지어 가족에게도 비밀을 하죠. 사회에는 스스로 배제를 선을 긋고, 그렇지만 이들이 사회에 스스로 떳떳하게 말하지 못하고 스스로를 이런 폐쇄적인 공간으로 몰아가는 것은 어떻게, 어떻게 보면 전반적인 사회의 상황, 음, 상황과 아, 또 맞닿아 있는 부분일 수도 있겠죠. 두 번째는 청도에 있는 D병원입니다. 근데 이, 이 병원은 굉장히 건물 구조가 특이해요. 건물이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네 개의 큰 건물이 붙어 있어요. 근데 이 정신병동에 입원해 있던 백삼 명의 환자 중에 백이 명이 확진을 당했어요. 그래서 이, 이, 이 병원도 완전 이제 코호트 격리가 된 것인데 구십구 퍼센트가 넘는 감염률을 보인 겁니다.
이런 생활을 했습니다. 여덟 명, 한 열 명 정도가 아, 방, 그 바닥 생활을 함께 공동 생활을 하고, 창은 있으되 위에 그 위험 요소를 제거한다는 명목으로 창사를 만들고, 그리고 건물이 네 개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엘리베이터는 하나고, 이들의 통, 그 이동성이 굉장히 통제된 공간이죠. 그래서 사실 이런 정신병원은 감금 공간의 가장 아, 좋은, 뭐 감옥과 더불어 가장 좋은 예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정신병원의 정신이들을 수용을 한다는 것 자체는 이들이 정말 막 사회에 너무 위험을 해서 그것보다는 사회의 안녕과 질서를 유지한다는 명목으로 이들을 배제를 하는 거죠. 감금을 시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케이스입니다. 서울입니다. 건물의 사 층이 콜센터 건물입니다. 사 층이 콜센터 건물인데 이 콜센터가 사실 어떤 한 회사에 직영하는 콜센터가 아니라 아웃소싱, 하청의 콜센터 전담 업체가 있어요. 원청들이 하청에게, 하청 아웃소싱에게 콜센터를 해달라고 하면 이 콜센터 전담 그 업체들은 다양한 기업의 콜센터 업무를 자기들이 한꺼번에 맡습니다. 네 개 층에서 이루어지는데 오른쪽에 보면 이 그림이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가장 아마 어, 추앙받고 있는 인물일 정은경 질병, 질병관리본부 본부장님이 그 바쁜 와중에 논문을 쓰십니다. 논문을 쓰셔서 그 구로구 콜센터에 대한 그 그림을 그린 거예요. 이게 십일 층 구로구 콜센터에서 집단 감염이 일어난 십일 층인데 그 확진자들의 자리 배치에 이렇게 하늘색이 칠해져 있습니다. 보시기만 해도 굉장히 따닥따닥한 공간에서 감염이 확산이 되지 않을 수 없는 공간인 걸 보실 수 있죠. 그런데 이 그런 콜센터는 왜 감금 공간이냐? 뭐 사무실이 책상이 다 붙어 있으면 감금 공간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 콜센터를 감금 공간이라고 보는 이유는 콜센터에 있는 분들은 이동성이 철저하게 통제가 되죠. 화장실을 가고 싶어도 전화가 오면 전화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전화를 받으면서 전화기 너머로 넘어오는 굉장히 뭐 수많은 모욕과 그 뭐 희롱, 그런 이 비하하는 언사들, 그것들을 다 감내를 해야 하는 비정규직 감정 노동자들이 있는 곳이죠. 그 시간 안에는 반드시 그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그 안에서만큼은. 그래서 제가 이 콜센터도 감금 공간의 한 일종이다라고 보, 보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세 가지 케이스를 봤습니다. 그래서 모빌리티만이 이 전염병 확산의 주요 원인이 아니라 이 모빌리티가 멈춰서는 그 지점, 그 감금 공간인 이 폐쇄 공간에서 멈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끝을 맺기는 좀 아쉽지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 버클리 대학교의 라이시 교수님이 기고를 했습니다. 영국의 더 가디언인지에 기고를 했는데 코로나십구가 만들어내는 신계급 격차에 대해서 이제 네 가지 계급이 생길 것이다. 어, 그래서 처음에는 재택 가능 계급, 뭐 누구나 아실 겁니다. 그리고 필수 노동 계급, 콜센터 직원, 택배 직원 같이 코로나 시기에도 반드시 일을 해야만 하는 계급들이 생기죠. 그리고 임금을 받지 못하는 계급, 준해직 상태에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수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잊혀진 계급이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 이전에도 우리가 잘 몰라서 잊혀졌지만 코로나 시기가 터지고 나서부터는 이들을 지지하는 그 지지대마저 많이 사라졌어요. 노숙자들 그리고 독거노인들 우리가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이들을 우리가 정말 계속해서 잊혀진 계급으로 놔둬 버린다면, 우리가 지금 이번 코로나 시기에 우리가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목도를 했어요. 우리가 이 잊혀진 계급들 내지는 필수 노동 계급들에게 주목을 하지 않고 오로지 확산되는 이 모빌리티에만 집중을 한다면 그 감당, 뒷감당은 저희한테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그 감염병 발발이 이중 경로로 가고 우리는 이 소, 사회적 약자들에게 주목을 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말씀을 마치겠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잊혀진 계급에 대한 관심을 강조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해외에서는 어떻게 그런 관심이 이렇게 표출되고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사례가 궁금합니다, 선생님.
만약에 이제 노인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노인의 문제가 굉장히 지금 세계적으로 논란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일본에서는 젊은이들에게 응급 호흡기를 양보하자라는 서약서를 어떤 의과대학 교수가 만들어서 배포를 하고 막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찬반 논쟁이 굉장히 심각해요. 그리고 뭐 이탈리아나 독일 같은 경우에도 팔십 세 이하의 사람들을 위주로 치료를 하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누구를 살릴 것인가에 대한 판단이 지금은 굉장히 의료진과 국가에게 달려 있는데, 이게 굉장히 어, 이 상황 자체가 굉장히 괴로운 일이죠. 예, 누군가에게 누구의 목숨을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게 괴로운 일이라서 굉장히 안타깝기도 하는데 더 고민을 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이제 미국에서, 미국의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악화일로로 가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집세가 이렇게 뭐 하루만 밀려도 바로 다음날 쫓겨나거든요. 그런 경향이 굉장히 많아서 노숙자들도 굉장히 많은데, 지금 미국에서 그 임대료 그 연기 운동, 운동을 계속 하고 있대요. 지금 이 말씀드렸듯이 unpaid class가 너무 많아지는데 임대료를 못 내는데 이 코로나 시기에 임대료 못 내서 집에서 쫓겨나기까지 한다? 너무 비극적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운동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 정도까지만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